김소당 인사드리겠습니다. 어, 작년에 이어서 올해 제이 회 충청남도 장애인 합창대회 및 문화예술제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. 아, 감회가 새롭습니다. 아, 작년에는 오늘 참석하셨지만 김영애 아산시 의장님께서 아, 불철주야로 많은 도움을 주셔가지고 첫 대회를 잘 슬기롭게 마무리했고요. 올해 제이 회째는 충청남도에서 어, 공모사업을 진행하는 와중에 저희 장애인 합창대회와 예술제의 공모사업에 선정이 돼서 이런 뜻깊은 행사를 주관하게 되었습니다. 이 모든 것이 여러분들의 염려 덕분과 어, 걱정 그리고 응원 덕분에 잘 됐다고 생각합니다. 아까도 우리 진행자가 말씀하다시피 오늘은 합창대회나 예술제가 물론 목적이지만 가장 더 큰 뜻이 있는 것은 장애인과 비장애인, 참가자와 관객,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의정활동하신 분들, 의원들과 함께 소통하는 한마당 축제가 되는 것이 저희 목표이기도 합니다. 아울러 오늘 또 대회를 앞서서 나름대로 진행을 준비해 주시고 또 나름대로 봉사활동을 열심히 해주신 회원님들도 감사드리고요. 오늘 그 어려운 자리에 함께 하신 우리 최경걸 이사장님, 정말 대단한 분이십니다. 고향이 공주시고요. 지금 서울에 계시지만 나름대로 충남협회를 의미 있게 발전시키고자 늘 저한테 격려를 해주시는 그런 멘토 같은 분이십니다. 더욱더 충남협회가 발전할 수 있도록 마음껏 열심히 더 뛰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많은 의원들이 오셨는데요. 바쁘신 중에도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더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아니 많이 참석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. 오늘 뜻깊은 자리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마련해 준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 드리고요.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